안녕하세요. 이종호 법무사입니다. 지금까지 상속에 대해서 한번 상속 순위 그리고 또 대습상속 이런 거 살펴봤는데요. 법학을 사실 좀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에 용어로 배웠던 걸 한번 칠판에 이서하면서 한번 잠깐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가정의 예를 들어볼게요. A가 있고 만약에 그의 배우자 이제 B가 있겠죠. 그리고 자식은 그냥 편의상 한 명만 있다고 할게요. A에 부모님이 있을 수 있겠죠. 부나 이제 뭐가 있을 수 있을 거고요. 저희 이촌까지는 상속이 많이 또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형이나 오빠나 동생이 됐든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분이 사망했을 때 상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매번 반복했었죠. 이제 천조의 상속순위 1순위가 좀 어려운 말로 직계 비속. 그러니까 이 자녀와 배우자가 이제 1순위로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자녀가 없다면 2순위는 직계 존속과 배우자가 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살펴봤던 게 이게 있다고 봐야 될지 없다고 봐야 될지 애매한 경우로 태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임신 중에 이제 아버지가 사망했을 때 이 태아는 천조 사망에 의해서 이미 출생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상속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 살펴봤고요. 주의하실 점, 자기가 상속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상속의 선순위라든가 아니면 동순위를 살해하거나 살해하려 한 자는 상속에서 결격자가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태아라고 할지라도 뭐가 꼭 상속에 유리하다는 인식으로 범한 게 아니라고 할지라도 낙태를 하거나 유산을 하게 되면 상속에서 배제될 수 있다는 점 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원칙적으로 1순위가 자녀죠. 자녀인데 불의의 사고로 자녀가 아버지보다 먼저 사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이렇게 결혼도 안 하고 사망했다면 당연히 상속을 못 받겠지만 자녀는 사망했지만 그에게 배우자가 있다거나 그에게 자식이 있다면 이들의 생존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 직계 비속이 받아야 될 걸 배우자나 자녀가 대신 받는다는 천조 1항의 대습상속에 대해서 저번에 잠깐 케이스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수업만 하면 매일 좀 너무 이렇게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상속하면 흔히 드라마에서 나오는 소재 잠깐 짧게 한번 봐볼게요. 만약 A와 B가 이제 서로 이제 뭐 드라마 보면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면 항상 이 주인공이 놀랍게도 재벌집 아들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B는 놀라죠. 놀라는 건지 너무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 그러면 여기 이제 아버지가 있겠죠. 이제 부모가 있을 텐데, 뭐 드라마에서 보면 항상 부모는 이제 이런 결혼을 반대하죠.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고 자식도 낳게 되죠. 예. 그런데 안타깝게 불의의 사고로 항상 B는 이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요즘 뜨는 배우처럼 공유 같은 배우가 여기 나타나서 이들이 어렵게 살고 있는데 많이 도와주고 하죠. 그럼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A가 사망했잖아요. 그러면 이 재벌집 이 아버지가 나중에 사망했을 때 이 재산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 천조 배웠죠? 1순위 직계 비속입니다. 직계 비속인데 직계 비속이 사망했는데 그의 배우자나 처가 있다면 이들이 대습상속하게 되죠. 그러니까 차후에 나중에 재벌집 아버지가 사망하시게 되면 자식이 받아야 될 몫을 배우자나 자녀가 받게 됩니다. 물론 어머니가 살아계시다면 어머니가 1.5배를 더 받고 나머지 1. 재산이 예를 들어서 재벌이라서 한 250억 됐다면 어머니가 150억을 받고 이쪽이 이제 100억을 받게 되겠죠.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요. 여기 뉴페이스가 나타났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혼인하기 전까지는 인척관계가 있기 때문에 대습상속을 받을 수 있으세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이 다른 사람과 혼인을 하게 되면 인척관계가 소멸하기 때문에 대습상속에서 배제가 됩니다. 예, 그래서 저번에 뭐 암으로 죽은 사건도 그렇고 이게 일방 남아있는 배우자가 이렇게 혼인하게 되면 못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오늘 상속 한번 정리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대습상속과 관련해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